지후 씨,
소감을 간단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지후 씨부터 할까요? 제가 할까요?
어, 먼저 하세요.
네, 소감과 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해보겠습니다. 와, 처음에 준비할 땐 좀 믿기지도 않고 어떨까라는 어떤 막연한 어떤 불안감도 있었고, 아, 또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걱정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너무 기쁘고 두근두근하고 막 기대되고 하는 어떤 그런 행복감도 있었지만 그런 걱정에 대한 부분들이 꽤나 지금 생각해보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딱 시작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자리 채워주시고 같이 즐겨주시고 또 호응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하니까 야, 진짜 배우는 그냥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사랑, 여러분들이 주는 이 에너지면 그냥 힘이 확 들어와요. 무대 밖에서 나가는 순간 녹초가 될지 뭐 들어오기 전까지 녹초가 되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딱 들어오면 힘이 확 솟아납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늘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그런 시간을, 그런 처음을 이 지후랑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좋고 기쁘고 그걸 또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 언제나 마지막은 너무 아쉬운 법이죠. 음. 어, 여러분들과 이런 시간을 어, 마련하고 싶다는 생각을 꽤 오래전부터 했었어요. 근데 사실 뭐 이런저런 여건도 좀 있었고 뭐 원체 또 스케줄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까지 판을 펴기까지의 고민과 고충도 좀 있고 시간도 좀 여러 가지로 제약이 있고 그래서 지금 드는 생각은 아, 언제 또 언제 만나지?
언제 만나서 뭐 이, 이런 얘기도 나누고 같이 장난도 치고, 언제 나 노래 또 좀 다른 노래 이런 것도 좀 들려주고, 아, 언제 그러지? 그런 게 벌써부터 약간 아쉬운 마음들이 몰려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무대 위에 좋아하는 배우를 또는 좋아하는 작품을 만나러 공연장에 가잖아요. 근데 무대 위에 있는 배우들도 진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만나는 일이 너무 귀해요. 너무 귀하고 그것만큼 어, 소중한 순간이 없어요. 정말로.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오늘, 어제 오늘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아, 정말 뭐 말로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좋은 기억이고 좋은 기분이었고 그랬어요. 막 그래서 까불고 막 그랬어요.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네, 앞으로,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또 작품도 만들어 주신다니까 뭐 믿고 기다려보는 거죠. 네. 하여튼 둘이 또 어떤 만날 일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또 바라고 또 바라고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어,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떤 기회가 생기면 제가 없는 시간을 펴서라도 좀 이런 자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꼭 그렇게 하고 싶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리 해주셔서 진짜 감사했습니다. 이 층 다 잘 들리죠? 아, 너무 너무 사랑해요. 너무 사랑하고 너무 고맙고 너무 나한테 소중한 사람들이고 한 명 한 명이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다 너, 저한테 너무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네, 너무 사랑해요. 너무 사랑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이제 포즈를 좀 잡아볼까요?
네.
네.
여러분, 연습까진 잘 못했지만 아까 해봤고 맞지?
네.
하트 하트 몇 종 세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십, 십 초 동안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이어도 되고 사진이어도 되고 한번 잘 담아주세요. 가자! 어, 이거 처음 봤어. 이거 뜬 기술이죠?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거 힌트 아니야?
자.